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진심으로 바라는 저는 지난 수십 년간 병원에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만나며 어떻게 하면 나이 들어도 고통 없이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 대한 깊은 해답을 찾아왔습니다. 특히 오늘은 나이 듦에 따라 필연적으로 찾아오는 것처럼 느껴지는 관절 통증, 허리 통증, 그리고 소리 없이 진행되는 골다공증으로 인해 매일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효과를 경험하고 저의 환자들에게도 적극 권해 놀라운 결과를 이끌어낸 아주 특별한 이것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상상해 보세요. 우리가 흔히 아는 우유보다 칼슘이 무려 18배나 많다는 사실 믿어지시나요? 바로 그 놀라운 기적의 식품 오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아침에 잠에서 깨어날 때마다 몸 여기저기가 쑤시고 결리는 듯한 느낌, 특히 무릎이 뻣뻣하고 허리가 욱신거리는 통증에 시달리시나요? 계단을 한 칸 한 칸 오르내릴 때마다 찌릿한 무릎 통증에 절로 한숨이 나거나 괜스레 다리에 힘이 빠지는 것을 느끼면서도 이런 고통을 그저 숙명처럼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계시진 않으셨나요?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런 만성적인 불편함을 단순한 노화로 치부하며 자신의 몸을 돌보지 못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그대로 두면 이 작은 통증들이 우리 몸속에 만성적인 염증을 끊임없이 쌓이게 하고 결국 골다공증처럼 뼈를 스펀지처럼 약하게 만드는 심각한 질환으로 이어져 여러분의 활기찬 일상을 송두리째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단순히 나이 탓으로만 돌리기에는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가 너무나 강력하고 위협적이라는 뜻입니다. 한번 시작된 고통스러운 관절염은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고 예상치 못한 낙상으로 인한 고관절 골절은 걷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생명까지 위협할 수 있는 무서운 상황을 초래합니다. 이제 더 이상 말 못할 고통 속에 여러분 자신을 가둬두지 마세요. 저 역시 젊었을 때는 튼튼한 몸을 과신하다가 갱년기 이후 찾아온 무릎 통증과 허리 불편함 때문에 한동안 힘겨운 시간을 보냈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때 저는 의사로서 그리고 환자로서 저의 몸을 직접 탐구하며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았고, 제가 찾고 직접 꾸준히 실천하며 놀라운 효과를 본 것이 바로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이것입니다. 저는 이것 덕분에 70대 중반인 지금도 등산과 골프는 물론 제 전공 지식을 활용해 전국 곳곳에서 건강 강연을 이어가며 누구보다 활기찬 삶을 살고 있습니다. 저의 솔직한 경험과 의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도 진짜 효과 있는 검증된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아침에 딱 이것 한 스푼만으로 매일매일 찾아오는 지긋지긋한 관절 통증을 완화하고 몸속 깊이 숨어있는 만성 염증을 효과적으로 개선하며 약해진 뼈를 강철처럼 튼튼하게 만들어 골다공증까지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기적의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특히 60대, 70대 시니어분들도 집에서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는 너무나 간단하고 쉬운 습관이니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고 꼭 실천해 보세요. 제 경험으로 미루어 볼 때 분명히 몸이 눈에 띄게 달라지는 놀라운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하며 다시 활력 넘치는 삶을 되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 몸을 지탱하고 매 순간 우리를 움직이게 하는 가장 중요하고도 견고해야 할 기둥이 무엇일까요? 바로 뼈와 관절입니다. 이 둘은 우리가 걷고 서고 앉고 달리는 모든 일상 활동의 기본을 넘어 우리 삶의 질을 결정짓는 핵심 요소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나이가 들수록 이 소중한 뼈와 관절은 퇴행성 변화를 필연적으로 겪게 됩니다. 우리 몸의 건물 기둥이 세월이 지나면서 약해지듯 뼈는 골밀도가 점차 낮아져 약해지고 골감소증, 골다공증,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은 닳아 없어지면서 염증과 심한 통증을 유발하는 퇴행성 관절염이 찾아오죠. 통계에 따르면 60대 이상 여성의 10명 중 3명 이상, 남성의 10명 중 1명 이상이 골다공증을 앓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아주 작은 충격에도 뼈가 쉽게 부러질 수 있는 매우 위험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특히 고관절 골절처럼 큰 뼈가 한번 부러지면 움직임이 극도로 제한되어 독립적인 생활이 어려워지고 삶의 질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은 물론 심지어 사망률까지 크게 높아지는 매우 심각하고 위협적인 질환입니다. 여기서 더 큰 문제이자 간과하기 쉬운 원인은 바로 만성염증입니다. 대부분 관절이 아프면 단순히 연골이 닳았거나 뼈의 문제라고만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여러분의 몸속에 눈에 보이지 않는 만성적인 염증이 오랜 기간 축적되어 있다는 강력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만성염증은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뼈 세포의 기능을 약화시키며 뼈의 재흡수 속도를 촉진하여 뼈를 더욱 약하게 만듭니다. 또한 관절액의 질을 떨어뜨리고 연골 손상을 가속화시키죠. 이 만성염증은 관절의 통증을 유발하는 것을 넘어 전신의 세포와 조직을 공격하여 치매, 심혈관 질환, 암, 심지어 우울증 같은 다른 심각한 질병의 근본적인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만성염증은 마치 몸속에 끊임없이 타오르는 작은 불씨처럼 서서히 여러분의 건강 전체를 좀먹는 주범입니다. 혹시 여러분의 무릎 통증, 허리 통증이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몸속에서는 이러한 복합적이고 치명적인 문제가 이미 깊숙이 진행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 여러분의 뼈와 관절은 건강하신가요? 혹시 이런 경고 신호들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며 무심코 지나치고 계시진 않나요? 이제 바로 여러분의 뼈와 관절에 대해 진지하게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관리해 나갈 때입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우유의 칼슘 함량을 18배나 뛰어넘는 그 놀라운 이것의 정체를 공개할 시간입니다. 저는 이것을 자신있게 뼈와 관절을 위한 만능 보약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과연 그 정체는 무엇일까요? 바로 바다의 작은 보석, 잔멸치 가루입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겨우 잔멸치 가루라고 하고 의아해하거나 기대 이하였다고 생각하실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작은 잔멸치 가루 속에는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엄청나고 놀라운 영양 성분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 이 작지만 강력한 식품의 진가를 오늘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잔멸치 가루의 핵심 영양소는 단연 칼슘입니다. 여러분, 칼슘 하면 어떤 음식이 가장 먼저 떠오르시나요? 대부분 우유라고 대답하실 겁니다. 하지만 그 인식을 오늘 완전히 바꿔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마시는 우유 100ml에는 약 110mg의 칼슘이 들어 있습니다. 이는 단순 계산으로도 우유의 약 18배에 해당하는 상상을 초월하는 양입니다. 칼슘은 우리 몸의 뼈와 치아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주성분으로 단순히 뼈를 튼튼하게 만드는 것을 넘어 근육 수축, 신경 기능, 혈액 응고 등 생명 유지에 필수적인 다양한 역할을 합니다. 칼슘 섭취량이 부족하면 우리 몸은 혈액 속 칼슘 농도를 유지하기 위해 뼈에서 칼슘을 빼내어 쓰기 때문에 뼈는 점차 약해지고 무르게 되어 골감소증, 골다공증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 잔멸치 가루가 단순히 칼슘만 풍부하다고 생각하신다면 정말 큰 오산입니다. 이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가루 속에는 뼈 건강 증진이라는 직접적인 효능을 넘어 관절 염증을 완화하고 우리 몸 전체에 활력을 불어넣는 또 다른 놀랍고 강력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몸에 이로운 오메가3 지방산과 타우린 같은 필수적인 기능성 성분들이죠. 잔멸치에는 등푸른 생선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EPA 에이코사펜타엔산화 DHA 도코사헥사엔산 형태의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오메가3는 강력한 항염증 작용을 하는 것으로 전 세계적인 연구를 통해 수없이 증명된 영양소입니다. 앞에서 제가 만성염증이 뼈와 관절 건강에 얼마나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말씀드렸을 겁니다. 잔멸치 속에 함유된 오메가3는 이러한 만성염증의 원인이 되는 물질들의 생성을 억제하고 염증 반응을 적극적으로 줄여주어 관절의 붓기와 통증을 효과적으로 완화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마치 몸속의 염증 불씨를 꺼주는 유능한 소방관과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죠. 더 나아가 오메가3는 관절의 연골을 파괴하는 염증 효소의 활동을 억제하여 퇴행성 관절염의 진행을 늦추고 관절을 둘러싼 조직의 유연성을 유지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잔멸치에는 타우린 성분도 풍부합니다. 타우린은 피로 회복과 혈압 안정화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간 기능을 개선하고 우리 몸의 해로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즉, 잔멸치 가루는 단순히 뼈와 관절 건강을 직접적으로 개선할 뿐만 아니라 오메가3와 타우린을 통해 우리 몸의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향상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간 기능을 도와 노폐물 배출을 촉진하며 결과적으로 뼈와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여주는 다각적이고 종합적인 건강 효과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90초가 지났습니다. 여러분, 단순히 뼈만 튼튼하게 하는 것을 넘어 만성적인 관절 통증과 몸속의 염증까지 효과적으로 잡고 싶으신가요? 이 작은 가루 하나가 얼마나 큰 건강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지 이제 제대로 이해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식탁에 잔멸치 가루가 오를 때마다 이 작은 보물 속에 담긴 놀라운 힘을 기억해 주세요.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잔멸치 가루의 놀랍도록 다양한 효능을 제대로 누리고 여러분의 몸을 가장 건강하게 지키려면 어떻게 섭취해야 할까요? 제가 뼈 건강을 위해 수십 년간 직접 실천하고 수많은 환자분들께도 추천드려 좋은 반응을 얻었던 아주 간단하지만 매우 효과적인 잔멸치 가루 황금 섭취법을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일 빠짐없이 부담 없이 꾸준히 챙겨 드시는 것이 이 모든 효능을 얻는 가장 핵심적인 비법입니다. 첫째, 따뜻한 밥이나 고소한 죽에 솔솔 뿌려 드세요. 이 방법은 잔멸치 가루를 일상 식단에 가장 쉽고 꾸준히 통합할 수 있는 탁월한 방법입니다. 아침 식사로 드시는 따뜻한 흰밥이나 건강 죽 위에 잔멸치 가루를 티스푼으로 12스푼 정도 넉넉히 솔솔 뿌려 드시면 됩니다. 갓 지은 밥의 온기에 잔멸치 가루의 고소함이 더해져 더욱 맛깔스러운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이 고소함은 식욕을 자연스럽게 돋우고 특별히 신경 쓰지 않아도 매일 필요한 칼슘과 오메가3, 그리고 각종 미네랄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밥을 비벼 먹을 때 다른 양념과 함께 잔멸치 가루를 추가하여 비비면 그 풍미가 더욱 깊어지고 아이들도 거부감 없이 잘 먹는 훌륭한 영양식이 됩니다. 둘째, 각종 무침, 볶음, 국물 요리에 만능 양념처럼 한 스푼 넣어보세요. 잔멸치 가루는 단순한 영양제 가루가 아닙니다. 맛있는 천연 조미료로도 훌륭하게 활용될 수 있습니다. 시금치, 숙주나물, 취나물 같은 각종 나물 무침이나 애호박, 버섯, 볶음, 계란찜 등 다양한 반찬에 마지막 양념처럼 잔멸치 가루 한 스푼을 추가해 보세요. 음식의 풍미를 한층 더 끌어올려 주면서 동시에 영양까지 꼼꼼히 챙길 수 있습니다. 특히 채소 반찬의 경우 일부 채소가 칼슘 흡수를 방해하는 수산 성분을 함유하기도 하는데 잔멸치 가루의 풍부한 칼슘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 균형을 맞추는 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뿐만 아니라 미역국, 된장찌개, 김치찌개 같은 찌개나 국물 요리에 넣어도 좋습니다. 국물 맛이 한층 깊고 구수해지며 따로 다시마나 멸치 육수를 내는 번거로움을 줄일 수 있습니다. 셋째, 견과류처럼 간편하게 요거트나 샐러드 토핑으로 활용하세요. 평소 요거트나 샐러드를 즐겨 드시는 분들이라면 기존의 견과류 토핑 대신 잔멸치 가루를 뿌려 드시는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샐러드의 아삭한 식감과 요거트의 부드러움에 잔멸치 가루의 은은한 고소함이 더해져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는 새로운 별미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혹시 해산물 특유의 비린 맛에 민감하신 분들은 요거트나 샐러드에 다른 곡물 가루 검은깨, 귀리 등과 함께 섞어 드시면 훨씬 더 맛있고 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티스푼으로 23스푼 약 1015g 정도면 충분합니다. 이 정도의 양만 꾸준히 섭취해도 우유 한 잔에 18배에 달하는 엄청난 양의 칼슘과 함께 다양한 미네랄, 오메가3를 효율적으로 섭취할 수 있습니다.
90초가 지난 지금 여러분, 이렇게 쉽고 간단한 방법들로 여러분의 뼈와 관절을 강철처럼 튼튼하게 지킬 수 있다는 사실, 이제 충분히 확신이 드시나요? 오늘부터 당장 잔멸치 가루를 활용한 건강 습관을 시작하여 활력 넘치는 노년의 삶을 되찾으시길 바랍니다. 잔멸치 가루의 놀라운 효능과 간편한 섭취법을 충분히 이해하셨으니 이제 어떻게 하면 좋은 잔멸치 가루를 구매하고 또 그 효능을 오랫동안 신선하게 유지하며 보관해야 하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좋은 잔멸치 가루를 선택하고 올바르게 보관하는 것은 그 효능을 제대로 누리는 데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몇 가지 핵심적인 꿀팁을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잔멸치 가루 구매 시에는 성분과 원산지 그리고 염분 함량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가능한 한 청정한 바다에서 잡은 국산 멸치로 만든 제품을 선택하시는 것이 품질 면에서 가장 좋습니다. 또한 식품 첨가물이 전혀 없이 순수한 멸치로만 100% 만들어진 가루인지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유통기한과 생산일자도 잊지 말고 살펴보세요. 잔멸치 자체에 자연적으로 소량의 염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 짜지 않은 제품을 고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판 제품 외에 직접 건멸치를 구매하여 집에서 믹서에 곱게 갈아 만드시는 것도 신선하고 좋은 방법입니다. 이때는 좋은 품질의 건멸치, 너무 크지 않은 깨끗한 잔멸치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잔멸치 가루는 반드시 올바르게 보관해야 합니다. 냉동 보관이 최선입니다. 잔멸치 가루는 습기와 빛에 매우 약하며 특히 멸치 속의 지방 성분이 산패산화되어 맛과 영양이 변질되는 현상되기 쉽습니다. 이러한 변질을 막고 신선함과 영양 성분을 오랫동안 유지하기 위해서는 냉동 보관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구매하거나 직접 만든 잔멸치 가루는 공기가 통하지 않도록 완전 밀폐가 가능한 용기나 지퍼백에 담아 냉동실에 보관하세요. 한 번에 너무 많은 양을 갈아두기보다는 사용할 양만큼씩 소분하여 냉동실에 넣고 필요할 때마다 조금씩 꺼내 쓰는 것을 추천합니다. 냉동 보관하면 약 6개월에서 1년 정도 신선하게 보관하며 섭취하실 수 있습니다. 90초가 지났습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선택하고 잘 보관된 잔멸치 가루로 매일매일 신선하게 뼈와 관절 건강을 챙겨 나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잔멸치 가루, 그 놀라운 효능과 간편함에 모두 놀라셨을 겁니다. 사실 잔멸치 가루는 남녀노소 모두에게 훌륭한 영양 간식이자 식품이지만 특히 이런 분들이라면 더욱더 적극적으로 챙겨 드시기를 제가 강력하게 권합니다.
여러분 또는 주변 분들 중 혹시 해당되는 분은 없는지 잘 들어보세요. 첫째, 갱년기 이후의 모든 여성분들입니다. 여성은 갱년기가 지나면서 에스트로겐이라는 여성 호르몬 분비가 급격히 줄어들게 됩니다. 이 에스트로겐은 뼈를 보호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부족해지면서 골밀도가 급격히 낮아져 골다공증 위험이 남성보다 훨씬 높아지게 됩니다. 폐경기 여성의 경우 1년에 최대 5%씩 골밀도가 감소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잔멸치 가루는 부족해진 칼슘을 보충하고 뼈 손실을 막는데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가장 자연적이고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둘째, 만성적인 관절염으로 인해 무릎, 허리, 어깨 통증을 겪고 계신 분들입니다. 만성적인 관절 통증은 일상생활의 질을 심각하게 떨어뜨리고 정신적인 피로감까지 유발합니다. 잔멸치 가루 속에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이 몸속의 염증을 효과적으로 줄여주어 통증 경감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통증이 줄어들면 자연스럽게 활동량이 늘고 활동량 증가는 다시 뼈와 근육을 강화시키는 긍정적인 선순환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셋째, 골다공증 진단을 받았거나 골다공증 위험이 매우 높은 분들입니다. 가족력이 있거나 체구가 작고 마른 분들, 갑상선 질환이나 스테로이드 장기 복용 경험이 있는 분들은 골다공증 위험이 일반인보다 훨씬 높습니다. 이분들에게는 정기적인 검진과 더불어 꾸준한 고품질 칼슘 섭취가 필수적인데, 잔멸치 가루는 우유 18배 칼슘이라는 경이로운 함량과 뛰어난 흡수율로 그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잔멸치 가루가 아무리 우리 몸에 좋은 영향을 주는 기적 같은 식품이라고 해도 몇 가지 중요한 주의사항은 반드시 숙지하고 지켜주셔야 합니다. 안전하고 건강하게 섭취하기 위한 매우 중요한 내용이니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끝까지 잘 듣고 기억해 주세요. 첫째, 나트륨 섭취량을 항상 조심하세요. 잔멸치에는 자연적으로 소량의 염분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루 섭취량을 제가 권장해 드린 티스푼 23스푼 약 1015g 정도로 엄격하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잔멸치 가루를 첨가하는 다른 음식의 소금 간을 줄이는 노력을 함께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혈압 환자분이나 평소 나트륨 섭취에 민감하신 분들은 무염 멸치로 만든 가루를 선택하시거나 주치의와 상담 후 섭취량을 조절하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둘째, 통풍 진단을 받으셨다면 섭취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잔멸치와 같은 어패류에는 퓨린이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퓨린은 몸속에서 요산으로 분해되며 과도한 요산은 통풍 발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통풍 진단을 받으셨거나 가족력이 있어 통풍 위험이 있는 분들은 잔멸치 가루 섭취 전에 반드시 담당 의사 또는 전문 영양사와 상담하여 섭취 가능 여부와 적절한 섭취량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심코 드셨다가 통풍 발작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꼭 기억해 주세요. 셋째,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절대로 섭취를 피해야 합니다. 멸치 역시 엄연한 해산물이므로 평소 어패류나 해산물에 대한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잔멸치 가루 섭취 후 두드러기, 가려움증, 호흡곤란 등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섭취 전 본인의 알레르기 유무를 반드시 철저히 확인하시고 만약 의심된다면 섭취를 자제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립니다. 아침마다 뼈마디가 쑤시고 관절 통증으로 힘들어하는 여러분, 더 이상 나이 탓으로만 돌리며 고통받지 마시고 우유에 18배 칼슘을 자랑하는 바다의 선물, 잔멸치 가루를 매일 식단에 포함해 보세요. 잔멸치 가루는 단순히 칼슘뿐만 아니라 뼈 흡수를 돕는 비타민 D, 마그네슘, 그리고 관절염증과 만성염증 관리에 탁월한 오메가3까지 풍부하게 함유하여 골다공증, 관절염, 만성 통증 관리에 상상 이상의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밥이나 죽, 각종 무침, 볶음 요리, 심지어 요거트에까지 한 스푼씩 꾸준히 드시는 것이 건강 회복의 핵심 비법입니다. 다만 나트륨 함량, 퓨린 성분, 해산물 알레르기 등 몇 가지 주의사항은 반드시 지켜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이 작고 쉬운 한 스푼의 꾸준한 실천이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과 활력 넘치는 일상을 선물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 자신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들의 뼈와 관절, 건강의 작은 희망의 빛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만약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한 번만 꾹 눌러주시고 아직 저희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돈으로는 살 수 없는 귀하고 유익한 시니어 건강정보를 꾸준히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주변에 저처럼 관절 통증, 골다공증으로 힘들어하거나 만성염증으로 고통받는 가족이나 친구분이 계시다면 주저하지 마시고 이 영상을 공유해서 그분들의 소중한 건강과 활기찬 삶을 되찾는 데 큰 도움을 주세요. 여러분의 따뜻한 공유 한 번이 한 사람의 인생을 극적으로 변화시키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제가 박철수가 계속해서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알찬 건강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